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사랑에 대한 맹목적인 집착을 내려놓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사랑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감정 중 하나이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우리를 맹목적으로 만들고 스스로를 잃어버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러한 맹목적인 사랑이 무엇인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맹목적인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상대방에 대한 과도한 집착과 이상화로 인해 현실적인 판단을 잃고 자신의 행복과 가치를 희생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종종 자신을 존중하지 못하거나 상대방의 부정적인 행동을 무조건적으로 용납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무례한 행동이나 반복되는 거짓말을 애써 외면하거나 자신의 필요와 감정을 억누르며 상대방의 요구를 우선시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이는 결국 자신에게 큰 상처와 고통을 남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랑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할까요? 맹목적인 사랑은 우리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삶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타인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맹목적인 사랑은 이러한 건강한 관계를 방해하며 오히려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가로막습니다. 사랑이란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맹목적인 사랑은 한쪽의 희생과 고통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를 내려놓고 자신을 다시 바라보며 더 나은 삶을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십칠 세의 어린 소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지은이었고 그녀는 회사에서 만난 동료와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수많은 추억을 쌓았고 한 아파트에서 함께 생활하며 누구보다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지은은 그의 모든 것을 사랑했고 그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그녀에게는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지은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사랑했던 남자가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순간 그녀의 세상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슴이 찢어질 듯한 고통이 밀려왔고 그녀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멍해졌습니다. 눈물은 멈추지 않았고 그녀의 마음은 끝없는 슬픔과 배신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지은은 그를 붙잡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그와의 관계를 포기할 수 없었고 그의 곁에 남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와 대화를 시도했을 때 돌아온 것은 그의 냉담한 태도뿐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눈물과 간청에도 무관심했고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지은은 더욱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방 안에 스스로를 가두고 하루 종일 울며 지냈습니다. 밤이 되어도 잠들 수 없었고 고통스러운 생각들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지은은 스스로를 다잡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집 밖으로 나섰습니다. 그녀는 조용한 곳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집에서 멀리 떨어진 한 산속의 작은 사찰로 향했습니다. 사찰에 도착한 지은은 고요한 분위기에 마음이 조금씩 진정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사찰 안을 천천히 둘러보다가 한 노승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나이가 지긋해 보였으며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용기를 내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인사를 건넨 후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점점 더 솔직하게 자신의 아픔과 고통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노승은 그녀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고통과 슬픔도 너의 삶의 일부이며 그것을 부정하지 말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는 지은에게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어 그는 지은에게 자신을 돌아보라고 말했습니다. 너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가진 가치와 능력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지은에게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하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건강한 관계를 위해 경계를 설정하는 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상대방이 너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너도 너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고 내 감정을 소중히 여겨야 해. 그는 그녀에게 앞으로 더 나은 관계를 위해 스스로를 지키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은에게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으라고 권했습니다. 친구나 가족, 혹은 전문가와 함께 내 마음속 이야기를 나눠보렴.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질 필요는 없어. 그는 또한 그녀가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그룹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지은에게 미래에 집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 내가 하고 싶은 일이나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렴. 그는 그녀에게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설명했습니다. 노승의 말에 지은은 마음 깊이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또한 매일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라고 조언했습니다.
명상은 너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내면의 힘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날 이후 지은은 노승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비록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녀는 조금씩 자신의 삶을 다시 찾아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삶은 때때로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고통과 도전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극복하려는 우리의 노력 속에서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은은 이제 과거의 상처를 넘어서 새로운 길로 나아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노승의 따뜻한 조언과 명상이 주는 평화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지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한 번쯤 삶에서 마주할 수 있는 고통과 배신의 순간을 떠올리게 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큰 행복을 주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아픔을 안겨줄 때도 있습니다. 그녀가 겪었던 배신과 상처는 분명 그녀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은은 그 고통 속에서도 스스로를 잃지 않으려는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단순히 아픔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다시 바라보고 새로운 삶의 방향을 찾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지은이 사찰에서 만난 노승의 조언은 불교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첫 번째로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 그의 말은 불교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인 수용과 연결됩니다. 삶에는 항상 기쁨과 슬픔, 행복과 고통이 공존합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피하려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배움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은이 자신의 아픔을 억누르지 말고 인정하도록 조언받았던 것은 바로 이 수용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첫걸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노승은 지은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가치를 깨닫도록 했습니다. 이는 불교에서 자아에 대한 이해와 자기애를 강조하는 부분과 일맥상통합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시선이나 관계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 각자는 고유한 가치와 능력을 가진 소중한 존재입니다. 지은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 것은 그녀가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또한 노승이 말한 건강한 관계를 위한 경계 설정은 불교의 중도, 중도를 떠올리게 합니다. 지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균형 잡힌 삶의 태도는 모든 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나 자신을 보호하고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은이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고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기 시작한 것은 그녀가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노승의 마지막 조언 중 하나는 미래에 집중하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불교에서 현재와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지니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자세는 우리에게 더 큰 힘과 용기를 줍니다. 지은이 새로운 취미를 찾고 목표를 설정하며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한 것은 그녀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했음을 보여줍니다. 지은의 이야기는 단순히 그녀 개인의 아픔과 극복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삶에서 고통과 시련은 피할 수 없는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깨달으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미래에 집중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은이 노승과의 대화를 통해 위로와 지혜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 혹은 전문가와 마음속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혼자서 짊어지기 힘든 짐을 덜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명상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해 봅시다. 명상은 단순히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을 넘어 내면의 힘을 키우고 우리의 본질적인 자아와 연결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지은이 매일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려 했던 것처럼 우리도 일상 속에서 명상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은처럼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혹은 지금 그런 순간을 겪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우리와 함께 나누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극복 과정을 공유해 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채널에 가입하여 더 많은 이야기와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삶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서로에게 빛이 되어줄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지은처럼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스스로를 사랑하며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영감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세요.